에이아이 쪽 버블이 터진다 하더라도 구글은 시간이 문제지 다시 고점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테슬라는요?
저렴한 기업을 사는 게 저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어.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말고 그 아래에 소부장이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면 좋겠다 생각을 해요.
네. 자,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도 한지 좀 됐는데 굉장히 실적이 좋게 나왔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시장의 의구심은 사라지지 않고 있는 게 향후 데이터 센터 투자 사이클 꺾일 말씀하신 그런 위험 때문인 건가요?
예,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결국 자기가 스스로 에이아이를 뭐 뚫어내는, 그러니까 구글처럼 할 수 있는 힘은 없어요.
그렇죠.
예, 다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오라클이라든가 브로드컴이라든가 이런, 이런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를 무리하게 짓기 위해서 부채를 끌어당겨서 한 겁니다. 빅테크 중에서는 메타가 이제 뭐 회사채를 동원해서 투자받은 돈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이렇게 된 거고요. 이제 약간 자금력이 딸린 곳들이, 그러니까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려다 보니까 부채를 동원해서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이 데이터 센터가 만약에 캐시를 벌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상한 손익분기점이 안 맞아 떨어지면서 돈 먹는 하마가 되면 적자 파티를 열어야 되는데, 빚내서 했던 회사들은 죄다 나, 쓸려 나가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 회사들이 더 이상 투자를 지속할 수 없게 되는 거고, 기존에 엔비디아한테 발주했던 지피유를 취소해야 되겠죠. 그렇게 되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어 이렇게 되면은 지피유 주문 나중에 미래 수주가 좀 떨어져 나갈 건데 라고 하면서 주가 조정을 받았었던 거죠.
음. 말씀하신 브로드컴, 오라클 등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실적이 전망을 보류했더라고요. 이게 에이아이 산업의 수익성 의구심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저는 그 전기료 때문에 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 변수에서 만약에 전기료가 더 올라가게 되면은 데이터 센터로 과연 돈을 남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question이에요.
네.
그러면 요금을 올렸을 때 챗지피티가 그러면 이 데이터 센터들한테 더 비용 부담을 증가를 시켜주고 할 수 있을 만큼 형편이 좋으냐?
음.
얘네도 안 좋아요. 예전에 전기차 때도 맨날 얘기했던 거지만 리튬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배터리가 있고, 양극재 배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전기차가 있잖아요.
네.
전기차가 안 팔리고 있었어요. 이십이 년 말, 이십삼 년도쯤에.
네.
근데 사람들은 아니다, 전기차 안 팔려도 리튬 시장은 좋을 거고 양극재랑 배터리 시장은 좋을 거다라 얘기를 합니다.
음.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앞에서 맨 처음 고객을 만나는 회사가 물건을 잘 팔아야 증설을 하고, 그래야 뒤에서 주문을 늘려주고 가격이 상승 일어나고 이런 게 벌어지는 건데, 앞에는 안 팔리는데 그거는 걔네들 사정이고 우리만 증설하고 우리만 잘 팔면 돼.
네.
지금 딱 에이아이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럼 에이아이가 그럼 더 잘 팔리려면 제 생각에는 엘엘엠에서는 이제 한계에 많이 도달했다 보는 거고요.
네. 음.
physical 에이아이가 빨리 등장한다던가 아니면 또 다른 영역의 에이아이가 또 늘어, 늘어나야 됩니다.
음.
대표적으로 뭐 바이오 에이아이라던가, 그러니까 시장의 파이가 큰 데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먹거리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새로운 먹거리를 보여줘야지만 이제 지금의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보고 있는데, 엔비디아 본사를 갔다 왔을 때 제가 뭐 어떤 걸 쓰냐면 뭐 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바이오 에이아이를 준비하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음. 음. 바이오 에이아이를?
예, 그러니까 실제로 굉장히 그 훌륭한 그 뭐 존스 홉킨스인데 뭐 이제 의사들 이런 분들 데리고 와서 바이오 에이아이를 준비한 지 꽤 됐는데, 젠슨 황이 생성형 에이아이 발표하고 나, 뭐 얘기하고 나서 physical 에이아이를 엔비디아 주가 흔들릴 때쯤 딱 카드로 씁니다.
네.
그래서 미리 준비했던 카드지만, 그래서 제가 느낀 건, 아, 젠슨황은 진짜 머리 좋은 사람이다. 이 카드를 안 쓰고 있다가 딱 자기네 주가가 더 이상 약간 기대감이 좀 떨어지려고 할 때 이 카드를 쓰더라. 그럼 바이오 카드라는 카드가 한 장 더 남아있는데 이거를 왜 안 쓰고 있을까?
음.
아마도 내년쯤에 한 번 또 엔비디아 고비가 올 때 그때 카드로 쓰려고 남겨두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 바이오 쪽이든 뭔가 좀 다른 영역들의 에이아이 뭔가를 보여준다면 에이아이 시장이 아, 죽지 않았구나 라고 하면서 좀 더 갈 수 있겠죠.
음. 네. 음. 근데 엔비디아 같은 일 등 기업은 살아남겠지만, 그러면 말씀하신 부채 비중이 높은 에이아이 기업은 어쩔 수 없이 잔혹한 구조조정을 겪는 과정을 겪게 되는 건가요?
그렇게 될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우리, 우리 배터리 때도 이제 봤잖아요.
네. 네.
전기차 때도 봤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살아남았고 주가가 결국 더 올라갔고요. 뭐 배터리도 살아남은 회사들은 살아남고 지금 다시 반등 주는 회사 반등 주고 있고, 리튬도 마찬가지고.
음. 네. 네.
그러니까 살아남으면은 그만큼 또 공급이 줄어듭니다. 결국 주식시장도 잔인하지만 산자가 죽은 자의 시체를 먹고 커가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경쟁이 슬슬 산자와 죽은 자로 갈리는 시점이 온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그럼 빅테크 내에서도 말씀하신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좋게 보는 빅테크는 어디예요?
버핏이 투자한 구글이 제일 낫죠.
아, 네.
왜냐하면 수직 계열화가 돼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마진이 새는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누군가한테 비싸게 사올 구멍이 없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리튬부터 배터리 생산부터 전기차 생산까지 일괄 생산 체계를 갖췄는데, 대표적으로 우리는 비슷한 게임을 다 해봤습니다. 테슬라라고. 테슬라가 리튬까지 건들진 않았지만 자기네들이 이제 뭐, 뭐 배터리 공정부터 시작해서 태양광부터 시작해서 이에스에스까지 해가지고 최대한 수직 계열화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네. 음. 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영업이익률을 다른 전기차 회사 대비 많이 높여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쟁적으로 치열해서 가격 경쟁이 붙어도 버틸 수 있었던 거고, 뭐 물론 중국 같은 경우는 뭐 그게 더 강력한 곳이기 때문에 더 잘했던 거고, 그래서 아마 이제 에이아이 쪽도 단순히 협업 협업 형태로 가는 회사들은 결국은 서로 수익률 때문에 싸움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얘가 덜 벌어야 내가 많이 벌 수 있으니까 서로 치열해지겠죠. 근데 구글은 그 안에서도 되는 거고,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투자 자체가 구글이라는 회사가 벌어들이는 캐시 대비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음.
그런 면에서 얘네들은 뭐 에이아이 하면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러니까 또 괜찮은 거고, 그래서 버핏이 투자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아마 빅테크 중에서는 구글이 제일 덜 오르는 편이고 피이알이 제일 낮습니다.
음.
그래서 제 구글을 일 번으로 보고 있고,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예요. 죽은 자의 시체들을 엠에스가 다 인수할 가능성도 있어요.
네.
다 걷어들여가지고 구글처럼 이제 어느 정도 라인업을 만들어 두려고 하겠죠.
네. 음.
그런 식으로 맞춰서 가는데, 마지막에 이제 지피유가 문제인데, 구글은 티피유를 꽤 오래전부터 준비를 잘 해놨던 거고, 지금 시점에서 이거를 대항할 수 있는 지피유와 티피유를 대항할 수 있는 걸 엠에스가 한다 한들 이게 조금 빡세지 않을까.
네. 네. 음.
메타도 시도를 했지만 뭐 별 얘기들이 나오진 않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성공한 모델이 지피유, 티피유까지 정도라서 구글이 제일 그나마 안전하지 않을까? 만약에 에이아이 쪽 버블이 터진다 하더라도 구글은 시간이 문제지 다시 고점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언급하신 테슬라는요?
비싸죠.
아, 많이 비싸죠. 많이 올랐죠.
말하자면 테슬라 주식을 정말 사랑했던 남자입니다. 예.
어, 지금은 보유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은 안 보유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비싸다 말하면 제가, 제가 보유하면서 비싸다 말하면 얼마나 그 나쁜 사람이겠어요.
아, 다 매도하셨는데 많이 올랐군요.
그쵸? 예. 아, 사백은 보고 매도했어야 되는데 <laughs> 생각을 많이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영상에 올려봤는데 오 년 뒤에 테슬라 적정 value를 한 천 달러에서 천이백 달러 사이 정도로 보고 있어요.
네. 아,
예, 대신 지금부터 모든 시나리오가 잘 맞아 떨어졌을 때, 그러면 이게 에스앤피 오백을 보유했을 때 수익률과 테슬라를 지금 저 가격에 보유했을 때 수익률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럼 리스크 관점에서 에스앤피 오백을 보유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제 관점에서는.
음, 에스앤피 오백 또 오른다고 보는 거네요?
아니, 그러니까 평균 수익률이에요.
아, 평균 수익률을 계산했을 때?
에스앤피 오백을 진짜 제일 잘 뽑으면 연 십오 퍼센트 나오거든요.
네.
연 십오 퍼센트를 하면은 십 년 뒤에 네 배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오 년 뒤에 두 배 정도로 이제 봤을 때 이제 말씀드렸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좀 리스크 대비 테슬라 가격이 value 대비 좀 비싼 것 같다.
네.
그럼 반대로 그러면 지금 가격이 아니라 테슬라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또, 또 매력이 생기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기업을 사는 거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떤 기업을 얼마나 싸게 사냐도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까 테슬라가 좋지만 에스앤피 오백 대비 이렇게 다 한다면 얘를 택하는 것처럼 반대로 테슬라 주가가 삼백 달러다?
네. 네. 음, 네.
테슬라를 택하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 순위에서 바뀌기 때문에 저렴한 기업을 사는 게 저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음. 그럼 빅테크 중에서 지금 저렴한 기업이 있나요? 구글도 비싸잖아요.
다 비싸죠.
네.
그래서 그나마 조정을 좀 받는다라 생각하면 그때는 사볼만 하다라고 이제 보는 거고, 지금은 산다기보다는 이제 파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근데 뭐 아까 말했던 대로 그냥 새로운 연준 의장이 물가고 모르고 에라 유동성 파티나 해버리자라고 하면은 빅테크 무조건 들고 가야죠, 그때는.
네. 음.
그래서 근데 새로운 연준 의장의 의도를 보고 그때 판단해도 늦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에스앤피 오백 최근에 뭐 몇 년 동안 수익률 높은 거 십오 퍼센트 정도 얘기하셔서 궁금한 게, 당연히 이게 뭐 에스앤피 오백이 십 퍼센트 때도 십오 퍼센트 때도 있고 할 텐데 뭐 내년에 떨어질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앞으로 한 삼십 년 정도를 놓고 봤을 때 지난 삼십 년 동안 어쨌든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연평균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예.
앞으로 이십, 삼십 년에도 이 수익률은 뭐 당연히 폭락하는 것도 있고 조정도 있겠지만 길게 봤을 때 이 수익률은 어느 정도 갈까요? 어떤 분들은 옛날에 갔다 해서 지금 미중 패권 전쟁에 이런 시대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고, <laughs> 그럼 도대체 뭘 믿고 투자하냐, 미국은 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고.
로마는 망하지 않는다라고 모두가 얘기했겠죠. 근데 언젠간 망했잖아요.
네.
미국이라는 나라도 언젠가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데 당장의 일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이제 미국도 부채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고 아까 말한 대로 달러의 지위가 서서히 흔들리는 그 무렵쯤부터는 미국도 꽤나 곤란한 상황들이 처할 수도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그런 달러라던가 이런 경제적인 시스템 붕괴 문제보다 더 걱정인 거는 갈등이 너무 심해졌습니다.
음.
아마 정치를 할 때마다 저기 내전 안 나는 게 신기할 정도로 점점 점점 이 그 거칠어져요.
음.
옛날처럼 그 젠틀한 선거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미국도 정치적인 혼란이 온다던가 사회적인 혼란이 온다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힘이 많이 빠지게 되면서 결국은 옛날에 달러주의까지 빠지고 이제 경제도 좀 덜 돌아가고, 그러니까 모든 나라가 망할 때는 정치적 붕괴가 먼저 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갈등이 심해져서 내란이 먼저 벌어지고 그런 다음에 서서히 붕괴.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미국이 그런 현상은 아니지만 잠재적인 폭탄을 달고 다니는 건 맞다. 그래서 뭐 미국이라는 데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투자는 오케이. 근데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냥 무조건 믿고 가는 것보다는 조금 상황을 보면서 빼야 되는 타이밍도 존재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음. 그렇다면 에이아이 열풍이 꺾인다면 그 바통을 이어받을 차기 주도주로 바이오랑 항공우주, 우주항공 섹터를 지목하신 적 있나요?
항상 저 얘기했었죠. 예, 바이오 내년에 새 시대가 온다.
네, 아,
근데 벌써, 벌써 시월 달에 와버리더라고요.
아, 바, 네. 네.
<laughs>
바이오와 그 우주항공이 가는 건가요?
우주는 제가 일 년 전부터 얘기했던 겁니다.
스페이스X.
예, 그러니까 기술주라는 거는 인간이 미개척한 기술에 대한 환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술주 투자할 때 비법을 하나 말씀드리면 첫 기술에 제일 좋아해요.
네.
예를 들어서 전기차가 나왔어요. 그 처음 전기차, 예를 들어 뭐 좀 오래되긴 했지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테슬라의 사람, 모든 사람들이 열광했습니다. 난리가 났던 거죠. 자, 그러면 전기차, 자율주행, 와, 앞으로 어떤 세상이 열릴까? 상상의 나래만큼 시장 규모가 형성이 돼요.
네.
아무도 그 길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누가 굉장히 엄청나게 긍정적인 얘기를 주면 시장이 막 커져버립니다. 자, 그럼 남은 게 그 다음에 남은 게 뭐냐면 로봇이었었어요.
네.
에이아이랑 로봇이었었는데 로봇도 우리가 앞으로 로봇이 대중화가 되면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까 상상하기 나름대로 열려버립니다.
음.
시장의 규모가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드론 같은 것도 많이 올랐죠. 드론이 전쟁에서 투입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인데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막 올라갔고, 그럼 남은 게 이제는 우주밖에 없는 거죠.
네.
그 마지막으로는 우주가 돈이 될까에 대해서 모두 퀘스천이 붙었는데, 그거를 이제 스페이스X가 이제 통신위성을 쫙쫙 뿌리는 걸 보여주면서 우선은 당장 이게 돈이 된다.
네.
그 다음에 화성으로는 달로 가서 채굴을 해가지고 여기서 좋은 자원을 갖고 오면 이게 또 돈이 된다. 이런 식으로 우주도 돈이 될 거라는 걸 보여주고, 과거와 다르게 재사용 로켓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방식을 보여주면서 우주에 대한 생산 단가는 떨어지고 수익은 점점점 커지는 시대가 열리는 거죠. 근데 아직, 아직은 우주가 로봇이랑 에이아이만큼 주가가 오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남은 기술주의 어떤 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테슬라 주가 많이 오른 것 중 하나가 스페이스X의 내년 상장설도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스페이스X 실제로 상장을 하고 나면 테슬라 주가에 여전히 플러스인 거예요, 마이너스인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는 정말 상상만큼 주가가 올라가는데 스페이스X가 등장하면은 왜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거기에 배터리 안 들어가나? 그러면은 우주선에 들어갈 배터리를 테슬라가 팔고 있잖아. <laughs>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뭐 우주선에 들어가는 이 합금 뭐 아니면 재질 이런 것들 테슬라 거를 쓰지 않겠나. 그러니까 테슬라가 스페이스X에 팔아먹을 게 많지 않겠나가 일 번이고, 두 번째는 설마 일론 머스크는 옛날부터 테슬라는 현찰 주머니, 현금 주머니고 스페이스X가 자신의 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테슬라 주주들도 스페이스X 태워주지 않겠나. 이게 뭐냐면 혹시 뭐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주지 않겠냐. <laughs> 뭐 이제 이런 예, 희망들.
음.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자잘자잘한 희망들이 지금 다 반영된 상태예요.
네.
근데 막상 뚜껑 열고 나면은 테슬라 주주들이 희망하는 만큼 스페이스X가 챙겨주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겠죠.
네. 음.
그러면 생각보다 실망을 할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보통 상장한 주식들은 상장하고 잠깐 반짝 오르다가 얼마 못 가서 엄청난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공모주 투자법이 뭐냐면 얘가 오를 때까지 내버려둬요. 그러다가 급격하게 내려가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렇게 한 일 년, 이 년 정도 묵혀놓으면은 얘네들 피이알이 정말 착해져 있습니다.
네.
그때 사면 돼요. 그러니까 공모주는 너무 사람들이 열광할 때 사지 마시고 한 박자 익히고 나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자, 반도체 또 빅투가 엔비디아, 구글 간의 에이아이 대전에서 모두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분석이 있는데 이런 경쟁이 정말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게는 위기 위기에 어느 게 되는 거죠?
이미 벌써 수혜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말고는, 말고 그 아래에 소부장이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면 좋겠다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대표적으로 이유브이 공정 쪽에 좀 더 관심을 가지면 어떨까?
음.
예를 들어 photoresistry 같은 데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이제는 그 에이아이 덕분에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엄청나게 판매가 됐고, 에이치비엠 덕분에 이제는 메모리 반도체에서조차도 이유브이 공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예전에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서만 이유브이 공정을 썼는데, 그러면 에이에스엠엘은 메모리 반도체한테도 팔아먹어야 되니까 시장이 더 열려버린 거죠.
음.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에이에스엠엘이 돈 버는 건 뻔한 거고, 그럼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 공정 장비를 사와서 장비를 하는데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걸 아껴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제 photoresistry 관련된 쪽 이제 소부장들이 좀 있는데, 그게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의 행동을 보면은 중국이랑 한판 붙을 것처럼 대만을 지키겠다 하면서 자기 그 총리가 자기 지지율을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 했던 발언이 뭐냐면 독도를, 독도는 일본 거야라고 건드려버립니다. 그래서 대만 문제로 일본이랑 붙은 다음에 photoresistry를 실질적으로 중국에 수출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반도체 소부장을 무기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트럼프한테 배운 거예요. 그럼 나는 나도 외교에서 할 말 다 할 거고, 만약에 나한테 뭐 심하게 반대하거나 그런다?
네.
어? 관광객 안 보내? 그럼 너네도 반도체 한번 당해봐 이러면서 수출, 뭐 규제, 뭐 허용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서 이제는 어떤 이제 value chain 가지고 서로 예, 치고받는? 그럼 독도를 왜 건드렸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독도를 건들면 당연히 한국이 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한국이 뭔가 일본에 대한 규제를 먼저 하기를 기다릴 수도 있으니까 덫을 쳐놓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덫을 건들고 나면은 일본도 어 그래? 그럼 우리도 너희한테 뭐 안 팔 거야 라고 하는데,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되게 주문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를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어 버리면 일본 입장에서는 매기는 거죠 한번. 그리고 일본은 왜 이렇게 하느냐? 과거에는요 반도체 일 등이 일본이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플라자 합의 이후부터 경쟁력을 잃고 서서히 힘을 빠진 상태에서 미국이 티에스엠씨를 키워주고 한국을 키워주고 하면서 이제 생산기지가 바뀌어 있었다가 아이비엠이 이 나노 기술을 들어가려면 아이비엠 기술을 쓰게 되는 건데 갑자기 일본이 라피더스라는 반도체 회사를 만들어요.
네.
예전에는 민, 민간 주도로 항상 수소차 때부터 일본은 민간 주도로 뭉쳐서 하라고 했더니 그렇게 하면은 지들끼리 결국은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결국 깨져버립니다. 이 그 꼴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주도적으로 만들고 일본 기업들이 다 들어와서 라피더스라는 걸 만드는데 아이비엠이 여기다가 이 나노 만들게 기술을 줍니다.
네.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티에스엠씨가 이제 또 약간 구형이긴 하지만 칠 나노급 공장을 일본에 짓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서는 미국, 일본에 나온 그 반도체 학과 학생들을 졸업하게 되면 티에스엠씨에 의무적으로 십 년인가 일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장학금을 다 줘요. 그럼 이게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일본에다가 왜 그렇게 해야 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의도 입장에서는 일본에도 반도체를 키워서 한국과 대만에만 너무 의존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그 애치슨 라인이라 해야 되겠죠. 애치슨 라인 쪽으로 해가지고 일본의 반도체까지 키워서 자기들의 안정적인 공급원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럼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의 반도체가 생산이 언제든지 불안할 수 있다라는 자극을 줘야지만 자기들이 미국에게서 더 많은 이제 지원 사격을 받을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다카이치 총리가 하는 발언들은 나중에 약간 어떤 그 무역 분쟁을 미리 좀 의도하는 듯한 것처럼 보여요. 또 photoresist에서 건들게 되면 이유브이 공정 쪽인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자립화를 해놓은 기업들, 네, 그런 기업들을 미리 좀 사둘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두는 겁니다.
네. 음. 음.